안녕하세요, 듀나메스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리뷰 영상입니다. 리뷰 영상. 어, 리뷰 영상을 정말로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찍죠. 어, 아무래도 이제 제 유튜브 어, 기본 컨셉이 해법 연구가 기본 컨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뷰 영상이라든가 <laughs> 어, 다른 어떤 랭킹 영상이 어, 상대적으로 좀 업로드가 느린 편이에요. 이제 그런 쪽으로 제가 많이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어, 해줘야 되는데, 예, 항상 제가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음, 일단 그 오늘 제가 리뷰를 해볼 어, 큐브가 여기 보시면 어, 혹시 어, 이 큐브가 뭐지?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아마 그 이 큐브는 생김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양산형 큐브가 아닙니다. 어, 뭐 큐브 엔조이라든가 아니면 타 뭐 외국 해외 뭐 유명한 큐브 판매처를 다 뒤져보셔도 이 큐브는 팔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어, 쓰리디 프린터로 어, 그때 소량 생산, 소량 그 주문할 수 있는 밖에 없는 어떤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쉐입웨이스라고 하는 어, 쓰리디 프린팅 전문 회사에서 음, 세스 홀리데이라는 사람이 디자이너가 어, 이 큐브를 개발을 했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어, 서비스를 맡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큐브를 혹시나 어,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런 분들은 쉐입웨이 사이트에 들어가지고 어, 얘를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참고로 양산형 큐브가 <laughs> 아니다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어, 살짝 말씀드리면 삼백 달러. 어, 삼백 달러면은 어, 한번 환율 계산해 보세요. 삼십만 원이 훌쩍 넘어갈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좀 무리를 좀 한 거예요. 어, 이제 뭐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어, 아, 근데 이제 뭐 중학생분들이나 학생분들은 어, 좀 이 큐브가 현실적으로 사기가 어, 힘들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부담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설마 또, 어, 돈이 있으신 분들도요, 어, 선뜻 이런 큐브를 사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그 처음에 이 큐브를 주문을 하면 이 큐브가 이런 상태로 와요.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 어, 코어 부분을 살짝 조립해 놓은 건데, 어, 이런 망에다가 부품만 이렇게 플라스틱만 이렇게 옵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로 어, 이런 식으로 부품 하나하나 어, 제작해 놓은 이 낱개, 어, 이런, 이런 부품밖에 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어, 스크류 드라이버라든가 아니면 이제 무슨 뭐 나사라든가 와셔라든가 뭐 스프링이라든가 그런 것 같은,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 다 일일이 알아보셔가지고 정보를 다 아셔가지고 규격에 맞게끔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 작업도 굉장히 힘들, 힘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런 큐브가 또 걸림돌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돈만 있다고 되, 되는 게 아니라 스티커 있잖아요. 스티커. 스티커를 어디서 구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어, 혹시나 그 외국 사이트를 잘 그 이용해 보신 분들은 혹시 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하는 올리버 스티커에서 어, 우리가 보통 웬만한 큐브들, 뭐 이런 큐브라든가 뭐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그 만지는 이런 양산형 큐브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올리버 스티커에도 그냥 이미 판매하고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뭐 이런 스티커, 스티커들 다 팔죠, 올리버 스티커에서. 그래서 이제 뭐 클릭만 해서 이제 바로 주문을 하면 되는데, 얘는 올리버 스티커를 뒤져도 어, 정식으로 판매하지 않는 어떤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티커를 구하기 위해서 어, 어떻게 했냐면은 올리버 스티커 회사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어, 쉐입웨이에서, 웨이즈라는 사이트에서 어, 쓰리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 제품인 어, 뭐 이 큐브를 제가 이제 내가 살 건데 어, 도저히 이 스티커를 구할 방법이 없다. 어떻게 하냐, 문의까지 넣고 뭐 그리고 답장 받고 또 문의 받고 또 세스 홀리데이한테 뭐 또 이, 이 그러니까 이제 스티커 도면을 받아가지고 자 또 어, 만들고 제 특별 제작이 들어가고 뭐 그리고 이제 또 뭐 그런 일일이 어떤 뭐 그런 이메일까지 다 주고받고 해가지고 겨우 그 이제 이 스티커를 다섯 장, 그러니까 다섯 개를 제가 구입을 한 겁니다. 뭐 그래서 이제 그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어요. 굉장히 그 어려움이 많아가지고 한 달 내내 어, 얘 때문에 제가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고생한 결과물이 이건데, 어, 일단 그 혹시 그 의문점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왜, 왜 얘는 얘 하나 만들었으면서 얘가 하나 더 있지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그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처음에 그 얘를 하나 구입을 하고 나서 조립을 했는데 어, 부품 하나가 빠져서 온 거예요. 부품 하나, 하나가. 그래서 그 쉐입웨이스라고 하는 어, 그 이제 쓰리디 프린팅 그 회사에 또 이메일을 또 넣었어요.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부품 하나가 빠졌다. 그래서 사진도 첨부해서 어, 거기 그 담당자한테 또 이메일 보내고 사진 첨부해서 또 보여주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뭐 삼백 달러 날리는 게 아닌가 걱정도 많이 들었고 그랬는데, 이게 부품 하나가 빠지면 이게 그, 이게 뭐라고, 부품 하나가 빠져버리면 큐브 전체가 아무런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걔네들한테 그 이제 컴플레인 그 이메일을 놓고 나서 바로 그 답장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그 쉐입웨이스 그 담당자 분이 아, 굉장히 미안하다. 어, 그래서 어, 부품 하나가 빠졌는데 이제 저는 그랬어요. 그 해당되는 부품 하나만 빨리 보내달라고. 근데 걔네들 입장에서 그 부품 하나를 그 따로 하나 제작하느니 그냥 전체를 다 그냥 하나 어, 전체 제품을 다시 다 찍는 게 낫다 해가지고 그 제품을 하나를 제가 더 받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 두 개가 있는 겁니다. 두 개. 물론 어, 부품 하나가 빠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얘는 어, 부품이 이제 있긴 하지만 조립을 하면은 부품 하나가 빠져 있는 상태로 또 똑같이 그 조립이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분 그냥 얘는 그냥 어, 예비 파츠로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제 쉐입웨이에서 그 물건을 주문하면 어, 이런 식으로 담겨서 옵니다. 여기 그 이 망도요. 쓰리디 프린터로 이제 찍어내는 어떤 그런 망이에요. 그래서 꼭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얘네들이 그 처음에 주문을 하실 때 얘네들이 보통 이제 흰색으로 와요. 이제 원래 그 재질이 흰색인데 이제 염색 과정을 통해서 이제 검은색으로 이제 온 거죠. 물론 이제 그, 어, 자기가 스스로 염색을 하셔도 돼요. 예전에 제가 그 일전에 어, 컴피스 큐브도 제가 한번 구입을 했었잖아요. 그때는 제가 얘를 직접 제가 염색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 염색한 제품이랑 어, 일반 그냥 원 재질, 흰색, 흰색 원 재질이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귀찮아서 내가 염색하기 귀찮아서 그냥, 어, 이렇게 검은색으로 주문을 했던 건데, 어, 부품이 하나 빠져서 가지고 이제 조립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그건 한 달 동안 얘 때문에 굉장히, 어, 애를 먹었습니다. 어, 그냥 제 고초를 그냥 한번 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그, 어, 얘네들의 외관이 너무 멋져가지고 나도 한번 사, 사봐야지, 구입해봐야지 라고 혹시, 어, 혹시라도 잠깐이라도 생각 드신 분들은, 어, 그 부분을 명시하셔야 돼요. 조립을 다 자기가 직접 하셔야 되고, 어, 또 때에 따라서는 뭐 스티커 회사라든가 아니면 쉐입웨이스 담당자들인가, 어, 이메일을 계속 주고받아야 돼요. 그것도 물론 영어로, 영어로 혹시 영어 <laughs> 자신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아마 이메일 주고받은 것만 해가지고 아유, 그건 한 이십 통 정도 주고받은 것 같아요. 뭐 그 올리버 스티커라든가 아니면은 그 쉐입웨이스 그 담당자들이랑 아, 정말 많이 그 이메일 주고받았어요.
아무튼 이제 그거 생각하면 이제 굉장히 이제 다시는 <laughs> 구입하고 싶지 않은데, 어, 그래도 결과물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결과물이. 어, 그리고 그 잠깐 이제, 어, 좀 잡소리가 길어졌는데 팔 분 동안 제가 잡소리를 좀 했네요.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조적인 것 좀 설명드리면, 어, 예전에 그 컴피스 큐브 같은 경우에는 그 가운데 코어가 그냥 이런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삼발이 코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순수하게 코어가 여기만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자, 돌릴 때 회전할 때 이 부분이 다 떨어져 있어요. 파츠가. 그래서 순수하게 여기만 잡고 중심, 중심축으로만 이렇게 회전하는 구조죠. 그래서 회전력이 굉장히 좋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돌려도, 어, 여기 파츠 부분이 다 떨어져 있는 어떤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회전감이 굉장히 좋아요. 회전감, 회전력이 아주 좋습니다. 뭐 이렇게 돌려도 잘 돌아가죠, 정말로. 근데, 어, 이번에 그 구입한, 어, 이번에 구입한 그 Raptor Skewb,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내부 구조가 이런 식으로, 자, 좀 절반만 제가 조립을 했거든요. 어, 예비 파츠로. 어, 내부 코어가 이렇게 볼 구조예요. 자, 볼 구조에다가, 어, 여기 그 이, 이 산발이, 어, 이 중심 코어가 이 부분에 이렇게, 어, 결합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너 네 개는 여기에 붙어 있는 거고, 나름 다른 이제 코너가 여덟 개잖아요. 네 개 코어는 또 이렇게 이 부분에 또 걸쳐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회전을 하면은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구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볼 구조다 보니까, 어, 얘에 비해서 굉장히 빡빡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잘 돌거든요. 솔직히 이 부분은 뭐 이런 식으로 잘 도는 편이고, 뭐 이 부분은 그래도 무난하게 도는 편이에요. 물론 얘 정도는 아니지만, 얘 정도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잘 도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문제는 여기 딥 컷으로 돌릴 때, 어, 아무래도 이런, 이런 볼 구조에 이 마찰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빡빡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 이 겉에 층은 잘 도는데 상대적으로 가운데 부분이 빡빡하다 보니까 회전할 때 이 잘 도는 부분이 살짝 걸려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돌리게 되면. 그래서 이제 가운데 부분을 돌릴 때는, 딥 컷으로 돌릴 때는, 어, 큐브를 전체를 감싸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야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조심히 돌려야 돼요. 이제 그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어, 굉장히 아쉬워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뭐 굉장히 잘생겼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둘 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쓰리디 그, 어, 프린트 회사에서 이제 맡겨가지고, 음, 맡긴 게 아니죠. 제가 구입한 거죠. 어, 이 그, 어, 이런 양산형 큐브가 아닌 이런 쓰리디 프린트 큐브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두 개가 되는데, 어, 그래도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어, 얘는 얘대로, 어, 얘는 이제 성능도 굉장히 좋을 뿐만 아니라 뭐 일단 solving 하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어, 생김새가 모든 걸 용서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디자인이거든요. 처음에 얘를 구입한 것도 그냥 사진 한 장 보고 그 얘 어떤 그 생김새 디자인 때문에 그냥 혹해가지고 그냥 바로 구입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그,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베타 버전이에요. 어, 베타 버전이다 보니까 어, 거기서도 미리 적어놨더라고요. 그 밑에 사이트 내에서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일단 어떤 품질이나 그런 것은 어떻게 보장을 못한다. 그래서 혹시 이 디자이너를, 어, 디자이너를 위해서 한번 사달라. 사, 사서 한번 성능 테스트를 해보고, 어, 피드백을 한번 줘봐라. 그 디자인 세스 홀리데이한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사이트에도 이게 명시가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까짓거 내가 베타 테스터가 한번 돼보자 해가지고 그냥 구입을 했던 건데, 어, 나중에 근데 이제 뭐가 있었냐면은 조립을 할 때, 어, 여기 뭐가 그, 이 부분이 이렇게 딱 달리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갖고, 어, 그래서 이제 모든 파츠들이, 어, 이 볼 구조를 감싸는 어떤 그런 구조예요. 근데 이제 내부 파츠가 상-, 좀 걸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걸리는 부분이. 그래서 이제 자꾸 걸리다 보니까 조립을 했는데 중간에 안 돌아가요. 조립을 했는데 또, 또 중간에 안 돌아가고, 윤활칠을 했는데 또 안 돌아가고. 그래서 나중에, 어, 어떤 특정 부분이 좀 맞닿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 사포질을 하고, 뭐 줄톱으로 살짝씩 깎고, 뭐 그 과정을 계속 반복을 했어요. 좀 깎고 다시 돌려보고, 자, 좀 깎고 다시, 어, 조립을 해서 돌려보고. 그래서 겨우겨우 조립을 해가지고 한 열다섯 번 정도, 어, 이 조각을 다 분해해 조립, 분해 조립 한 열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새 제가 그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이유가 얘 때문에 그랬습니다. 얘 때문에. 일단 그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돌아가는데, 근데 이제 얘랑 얘랑 상당히 닮았어요. 어떤 부분에서 닮았냐면은 일단 이, 이런 식으로, 자, 코너, 자, 코너 회전을 한다는 게 상당히 닮았습니다. 이렇게 코너 회전, 얘도 이렇게, 어, 코너 회전을 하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맨 바깥층 이 코너가 고정이 돼 있고 얘는 같이, 같이 회전하는 어떤 그런 차이가 좀 있죠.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돌지만 어, 이런 식으로도 돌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런, 그렇게 따진다면 얘랑 또 닮았죠. 얘도 어, 아까 보여드렸지만 얘는 이렇게 감싸서 돌려야 되니까 다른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이 부분이 좀 걸려 빡빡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이 음, 이렇게 회전하고 이렇게 회전한 거 보면 얘 그 큐브, 얘 둘의 구조가 상당히 좀 닮았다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물론 차이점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가운데에는 절대 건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어, shallow cut으로 어, 돌려도 자, 중심부는 건들지 않죠. 자, deep cut으로 돌려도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숏 컷으로 그러지? 숏 컷. 숏 컷으로 돌려도 어, 중심이 어, 뭔가 영향을 안 미쳐요. 자, 그리고 역시 deep cut으로 돌려도 자, 중앙 조각들한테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차이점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숏 컷으로 돌리면 숏 컷으로 돌리면 얘는 중앙 조각까지 다 건든다, 건드는 어떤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solving 차이가 비슷한 듯 하면서도 약간 다릅니다. 자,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 얘가 좀 더 어려운 편이에요. 뭐 그리고 이제 얘도 solving을 한번 해봤는데 어, 제가 컴피스 큐브를 맞출 줄 아니까 얘가 그냥 바로 그 조립을 하자마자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이제 저도 이제 컴피스 큐브를 맞춘 경험이 없었으면 얘는 얘대로 나름대로 고민을 했겠죠. 어. 뭐 일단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어, 회전한다는 거. 자, 그리고 어, 겉에 자, 숏 컷 회전은 음, 그런 대로 봐줄만 해요. 어, 봐줄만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벌써 느낀 사람은 느꼈겠지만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혹시 그 커비콥터 쓰리랑 잠깐 비교해 드릴게요. 커비콥터 쓰리. 잠시만요. 어, 미리 준비해 둘 건데 처음에 제가 그 커비콥터나 이제 다른 큐브랑 비교 그 할 거라는 생각을 못해서 그랬던 거예요. 어, 제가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중간에 어, 텀이 생겨버렸네요. 혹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야, 여기 가운데 어, 이 조각들 커비콥터 쓰리랑 굉장히 닮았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얘 둘의 연관성은 제로입니다. 완전 틀려요. 얘는 아무래도 이제 코너 커팅이다 보니까 어, 이런 식으로 회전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혹시 X자 공식 한번 넣어볼게요. X자 공식을 만약에 넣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됩니다. X자 공식 한번 넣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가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근데 얘는 엄연히 그 이제 엣지 터닝 큐브다 보니까 어, X자 공식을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자, 그래서 얘 둘은 어, 혹시 어, 커비 코프터 마지막 공식이랑 얘랑 혹시 혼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전혀 그렇게 될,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얘는 오히려 얘랑 똑같죠. 자, 벌써 눈치, 눈치채신 분들은 알겠지만 마지막 내부 이 구조는 렉스 큐브랑 똑같아요. 렉스 큐브랑. 실제로 렉스 큐브 어, 여기 옮기는 그, 그 회전이랑 얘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오히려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젬 포 큐브랑 렉스 큐브랑 합쳐놓은 어떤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얘는 어, 어떻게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디노 큐브랑 어, 스큐브랑 합쳐놓은 어떤 그런 큐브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근데 어, 이렇게 짬뽕이 되는데 얘 둘은 또 비슷해요. 자, 그런 구조적인 차이가 어, 좀 있습니다. 뭐 아무튼 나중에 그 얘는 제가 한번 solving을 한번 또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얘가 지금 아직도 손봐야 될 게 좀 있어요. 좀 걸림이 없잖아 좀 있어가지고 음, 이제 제가 그 쓰리디 프린팅 그 회사에서 주문한 이런 큐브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개가 생겼는데 어, 혹시나 그 이, 이 쓰리디 프린팅 회사에서 어떤 큐브를 주문해봐야 되겠다, 어, 정말로 해왔으면 좋겠다, 뭐 혹시나 그렇게 마음 먹고 있는 분들은 혹시 나중에 그 뭐 주문할 때 실제 주문한다고 생각하면 아마 해보세요. 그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가 있으니까. 뭐 그때 혹시 그 조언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은 뭐 좀 어려움이 있으면 어 저한테 한번 어 연락을 한번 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있는 부분은 어 도와드릴 테니까. 음, 아무튼 그 이번에 그 아무튼 <laughs> 얘 때문에 진짜 굉장히 너무 고생했어요. 안 그래도 날도 더워 죽겠는데 뭐 하루에 얘를 부쉈다가 조립했다가 한 다섯, 다섯 번, 하루는 다섯 번이나 했어요. 하루 종일. 뭐 그런 적도 있었고, 이제 뭐 사포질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팔도 굉장히 아팠고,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이런 짓을 좀 하면서 좀 느꼈던 게 뭐냐면은, 아유 정말로 튜닝 하시는 분들 사포질 맨날 하잖아요. 굉장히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대단한 것 같고. 음, 근데 이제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포질이나 <laughs> 이런 노동이. 아무튼 아, 자, 좀 더 보여드릴게요. 좀 섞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겉부분이 좀 돌아간다 하더라도 어, 좀 잘 어, 걸려요. 살짝씩. 윤활칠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어, 좀 아직 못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제 스티커 또 떨어질까봐 좀 그런 문제도 있고, 음, 좀 더 선을 보기 해내야 되는데, 어, 그 가운데 내부 사포질을 좀 더 했어야 했었어요. 그 솔직히 그 생각이 드는 건데, 지금 와서 생각이 드는 건데, 뭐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지금 조심히 돌리는 거예요, 굉장히. 뭐 그래도 뭐 이 정도 성능을 제가 끌어올렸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무튼 자, 생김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어, 일단 뭐 최근에 제가 얘 때문에, 어, 있었던 에피소드, 자, 그런 거 좀, 어, 어떻게 보면 뭐 얘 리뷰라기보다는 오히려 제 썰에 가깝게, 어, 영상이 찍힌 것 같네요. 음, 아무튼, 어, 이렇게, 어, 최근에 얘 때문에 제가 고생했다는 거, 어, 그런 거, 어, 뭐 결국 그런 영상이 되는 거예요. 되네요. 어, 어, 이제 제가 앞으로 그 리뷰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뭐 큐브 추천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해법 영상, 최근에 제가 그 개발한 해법도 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런 해법, 아니면 기존 해법이랑 아니면 제가 만든 해법이랑 뭐 비교 영상을 찍, 찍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 제가 요새 그 큐브를 좀 많이 구입을 하고 있거든요. 뭐 꼭 제가 뭐 맞추고 싶어서 못 맞춰서 아니면 꼭 필요해서 구입을 했다기보다도 어, 어떤 그 비슷한 큐브끼리 뭔가 비교 영상을 앞으로 좀 찍어보려고 억지로, 어, 요새 큐브를 좀 많이 구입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 테니까, 어, 혹시나 그 비교 영상, 아니면 이 큐브 저 큐브 좀 비교 영상을 찍어달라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한번 일단 한번 달아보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큐브는, 어, 웬만하면 만들어 드릴 테니까, 어, 큐브 비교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특정 큐브가 궁금하다, 뭐 난이도, 난이도라든가 뭐 회전력, 회전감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어, 댓글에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도 이제 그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지 알아야, 어, 영상 찍는데 좀 더, 음, 그런 찍는데 좀 더 소재 파악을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어, 어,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을, 어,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